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KT 청춘해 콘서트가 제23회 부산국제영화제와 만났다고 해서 그 현장에 와 있는데요. 청춘해 콘서트를 즐기기에 앞서서 KT가 준비한 특별한 VR 영화 상영관을 찾아왔습니다. 저와 함께 가보시죠. 영화의 전당에서는 가상현실 영화를 상영하는 VR 시어터를 운영하고 있었는데요. VR 시어터인 BIFF에서 어떤 것을 만나볼 수 있는지 KT 미래기획단 김문주 차장님께 여쭤봤습니다. 여기 VR 시네마 BIFF에서는 어떤 것들을 즐길 수 있는지 간략하게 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VR 시네마는 부산국제영화 행사 기간 동안에 다이나믹하고 생생한 VR 영화를 시청할 수 있는 특화된 VR 상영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는 프리미엄관인 VR MOVIE 라이브존도 함께 오픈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여기서 또 어떤 작품들 만나볼 수 있을까요?
네, 일반 영화와 같이 다양한 장르들이 있는데요. 드라마, 애니메이션, 스릴러 같은 작품들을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특히 얼마 전에 시상한 실감 미디어 컨텐츠 공모전인 링크온 어워드에서 수상한 영화 작품들도 저희가 선보일 예정입니다.
그렇군요. 저도 여기서 직접 한번 영화들을 체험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체험을 할 수가 있을까요?
네, 그동안에 이제 VR 영상이나 영화들을 보실 때에는 PC나 콘솔 또는 스마트폰과 연결을 해서 보시느라고 번거로움이 있으셨는데요. 저희는 이번에 좀 차별화되게 독립형 VR 기기를 도입을 해서 관람객들이 좀 더 편리하고 편안하게 시청할 수 있도록 프리미엄관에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도 그 프리미엄관에서 직접 체험을 해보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네, 물론이죠. 함께 가실까요?
네, 가실까요? <laughs> 네, 이곳 프리미엄 상영관에서는요, 이렇게 PC나 콘솔에 따로 연결하지 않고 이 기기 하나만으로도 VR 체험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 기기를 직접 쓰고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독립형 VR 기기를 직접 착용을 하시고요. 헤드셋을 쓰시고 옆에 있는 컨트롤러를 가지고 조작을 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컨트롤러로 켜고 나니까 앞에 네 가지 영화가 보이네요. 이 중에 한 가지 선택해서 시청을 해볼게요. 저는 무서운 고블린이 나오는 영화를 선택했습니다. 오! 지금 영상이 제가 바다 위에 떠 있는데 사방으로 영상이 보여요. 너무 신기하다. 와, 바다 위에 누워있는 것 같은 기분이에요. 자, 그러면 영화를 시청을 해볼게요. VR 영화는 극장에서 보던 것보다 훨씬 더 생생하고 마치 영화 속에 직접 들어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특별한 경험이었어요.
그 외에도 좁은 공간에서 영화를 감상할 수 있는 interactive VR 영화존도 있었는데요. 마치 게임을 하듯 제가 영화 속에서 하는 행동에 따라서 영화의 전개도 달라지기 때문에 더 색다르게 영화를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다양한 방식으로 VR 영화를 체험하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다음날 태풍이 지나가고 날이 개자마자 KT 청춘해 콘서트 현장을 찾아갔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오늘은 영화와 음악이 만난 특별한 콘서트죠. 청춘해 콘서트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콘서트 시작하기에 앞서서 벌써 이렇게 많은 분들이 현장 앞에 기다리고 계십니다. 저도 그러면 빨리 현장 안으로 들어가서 여러분들께 생생한 그 모습을 전해드릴게요. 따라오세요. 네, 저는 지금 청춘해 콘서트가 열리는 소향씨어터 안으로 들어와 있는데요. 와, 여기 보세요. 너무 귀여운, 보이나요? 고양이 캐릭터가 라온이라는 캐릭터인데요. 이번에 KT에서 만든 Y세대를 위한 캐릭터라고 합니다. 이 라온이를 가지고 솜사탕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저도 솜사탕을 먹어보러 한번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봐요. 보이나? 짠! 라온이 솜사탕이에요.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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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꼬리. 귀엽죠? 짱 귀엽다. 여러분, 저쪽에는 그 유행인 인생 네컷 사진 아시죠? 그 청춘 네컷이라는 사진을 찍을 수가 있대요. 저 이거 참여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사진 찍는 거예요?
네네.
아, 요 렌즈 봐주시면 되세요. 찍을게요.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와, 감사합니다. 어떻게 나왔지? <laughs> 와, 이렇게 특별한 사진도 남기실 수가 있어요. KT가 준비한 현장 이벤트에 참여하다 보니까 영화제와 KT가 어떤 관련이 있는지 궁금해져서 담당자를 만나봤습니다. 네, 이번에는 우리 KT 홍보실의 오혜지 대리님 만나보겠습니다. 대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에 뵙죠, 우리.
네, 저희 작년 10월에도 뵀었는데 올해도 10월에 함께하게 됐네요.
그쵸. 부산국제영화제와 만났어요.
네.
특별히 영화라는 테마를 잡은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 청춘해 자체가 원래 문화를 매개체로 만든 소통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또 문화하면 음악도 있지만 영화라는 장르도 굉장히 크거든요.
그쵸.
그래서 함께하게 된 부분들이 있고 또 특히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 KT 같은 경우에는 IPTV 1위 사업자로서 부산영화제와의 인연이 되게 깊어요. 한 10년째 함께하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 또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영화가 테마이다 보니까 영화 관련해서 좀 즐길 거리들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맞아요. 네, 저희 올레tv 0번 채널 영화 소개 프로그램이 무비스타 소셜클럽이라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네.
그 프로그램 녹화를 이번 함께 진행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특히 저희가 예전에는 계속 가수분들과 함께 했었는데 이번에는 배우분들과 함께 촬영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정말요?
네, 맞아요.
어떤 배우들이 있죠?
아, 네. 부산국제영화제 개막작인 뷰티풀 데이즈의 주연 배우시죠. 장동윤 씨와 함께하게 됐고요. 네, 장동윤 씨.
장동윤 씨. 그리고
<laughs> 네, 그리고 구르미 그린 달빛의 배우로 나오셨던 진영 씨께서 함께하시게 됐습니다. 네, 네.
진짜요? 저도 오늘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gasps> 대박! 어떡해요. 그럼 저도 오늘 청춘의 콘서트에서 재밌게 즐기다 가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 그러면 이제 콘서트를 좀 즐기러 가볼까요? 갑시다. 한쪽에서는 농구 게임과 다트 게임도 할 수 있었고 콘서트 토크 코너에서 다룰 앙케이트도 진행 중이어서 기다리는 동안에도 심심할 틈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잠시 후 설레는 마음으로 콘서트장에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지금 콘서트 시작하기 20분 전인데요. 벌써부터 사람들로 지금 북적북적합니다. 보여드릴게요. <laughs> 오늘 출연하실 팬분들이 저희가 가져온 카메라보다 더 좋은 카메라를 쓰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지금 벌써 현장의 열기가 뜨거워서 저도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
아, 우선 여러분 콩레이 잘 피했습니까? 무스쇼는 너를
청춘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빛을 동시에 뽐내고 계시는 청춘 배우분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영 씨 그리고 장동윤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그 역할 중에 뭐 이렇게
그 연기주.
그쵸?
네.
그쪽 말투로 하는 연기가 있는지 살짝만 보여줄 수 있을까요?
연기 맞아요. 네, 여기 살러 온 게 아닙니다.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시오.
오! 네. 오늘 이 자리가 정말 더욱더 뜻깊은 건 올레TV 10주년을 맞아서 저희가.
대박이에요. 오늘 하루 중에 제일 뜻깊은 시간이에요. 와, 진짜.
너없인안된다. 난 너여야 한다. 아무리 생각해도 난 결국 너야.
콘서트를 즐기다 보니까 어느새 2시간이 훌쩍 지나가 있더라고요. 우리 젊은 청춘들의 에너지도 느낄 수 있어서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가지마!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청춘해 콘서트도 모두 끝이 났는데요. 오늘 전 여기 부산에 와서 다양한 체험도 하고 이렇게 멋진 배우분들, 가수분들도 보고 또 멋진 무대들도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이번에는 특히 청춘해 콘서트가 이 영화라는 주제와 만나서 청춘들을 위로할 수 있는 영화 추천도 받고 또 영화 음악도 들을 수 있어서 더 즐거웠던 것 같아요. 다음번엔 또 다른 주제로 찾아올 청춘해 콘서트를 기대하면서 저도 여러분을 청춘하겠습니다. 여러분 청춘해! 안녕!